무인 달 탐사를 할 그런 저 추진할 계획으로
대한민국 우주강국의 꿈은 오십 년을 관통하는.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얼마 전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에 전남 고흥군 나로우주센터에서 한국형 발사체인 누리호가 발사됐습니다. 결과는 성공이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자력으로 위성을 우주에 쏘아올린 세계 일곱 번째 국가가 됐습니다. 이제 우주강국 반열에 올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박정희 대통령님과 박근혜 대통령님의 꿈이었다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누리호의 성공은 서강대 전자공학과 전공으로 이공계 출신이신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감명 깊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실제로 대한민국 과학에 진심이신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항공우주에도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성공한 누리호 전에 대한민국 발사체 나로호가 있었습니다. 나로호가 없었다면 지금의 누리호도 있을 수 없습니다. 나로호는 이천팔 년과 이천십 년 두 번 성공하지 못하다가 이천십삼 년 일월에 세 번째 시도 끝에 성공을 했습니다. 당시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제십팔 대 대통령 당선인으로서 트위터에 메시지를 남기시며 기쁨을 감추지 않으셨습니다. 나로호 발사 성공. 오랜 기다림 속에 우주강국을 향한 첫 번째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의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은 과학기술인들의 노력에 감사드리고 이런 새로운 도전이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가 됐으면 합니다. 라고 트윗을 날리셨습니다. 사실 나로호와는 그 전에도 인연이 있으신데 이천칠 년 이월 이십팔일에 전남 고흥군 나로우주센터를 건설하는 현장을 방문하셔서 관계자들을 격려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이번 누리호가 발사된 바로 그 장소 나로우주센터입니다.
그 제가 공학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어떤 고민이라든가 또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또 뒷받침을 해야 드려야 되는지 누구보다도 저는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어, 그, 이, 저 힘을 쏟으신다면, 연구에 힘을 쏟으신다면 어, 여러분들의 꿈이 또 우리 모두의 우주를 향한 꿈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그 제 위치에서 최대한 뒷받침을 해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해서 과학기술의 힘으로 우주를 향한 우리의 꿈, 또 선진 한국의 꿈을 앞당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시월에는 카이스트의 과학인들과의 간담회를 가지셨는데 그때 나로호 모형의 선물을 받기도 하셨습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이면 나로호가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째 발사를 준비하던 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격려 덕분인지는 몰라도 몇 달 뒤인 이천십삼 년 일월에 나로호 발사가 성공하게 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꿈이기도 했던 우주 강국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발사 성공한 누리호는 이천십 년에 개발이 시작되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지지부진하여 개발 일정을 지킬 수 있을까 하는 우려하는 목소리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로호 발사 성공과 같은 긍정적인 뉴스에 힘입어 우주기술 개발의 예산 증액으로 개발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누리호 개발 사업에 투자된 사업비는 다 합쳐서 천억 원도 안 되었는데 박근혜 정부 때인 이천십사 년도에는 이천삼백오십억 원, 이천십오 년에는 이천오백오십오억 원, 이천십육 년엔 이천칠백억 원이 배정되는 등 박근혜 대통령님의 관심과 지원으로 매년 사업비가 증액되었습니다. 당시 그러한 노력과 지원이 지금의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세계 일곱 번째 우주 강국 대열에 올라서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항공우주에 대한 대통령님의 관심을 알 수 있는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까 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시월에 박근혜 대통령님의 미국 공식 방문이 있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바이든 당시 부통령 주최 오찬, 씨에스아이에스 연설, 펜타곤 방문 등 다양한 일정 속에 미국 항공우주국, 즉 나사의 고나드 우주센터에 방문하셨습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 두 번째로 나사 우주센터를 방문하시게 되었는데 그 첫 번째 대통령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나사 케네디 우주센터를 방문하셨고 그로부터 딱 오십 년 뒤인 이천십오 년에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나사 고나드 우주센터를 방문하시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박정희 대통령님과 육영수 여사님께서 우주센터를 방문하셨던 영상과 사진을 잠시 보겠습니다.
이곳 우주센터를 방문한 박 대통령 내외부는 각종 시설을 둘러보면서 이곳 과학자들에게 자유민의 무한한 꿈을 실현시킬 위대한 선구자가 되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곳에서 박 대통령 내외부는 볼 우주선의 발사 광경도 지켜보았습니다.
이어서 이천십오 년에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의 나사 우주센터 방문 모습을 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나드 우주센터를 방문하셔서 지구 밖에 있는 국제우주정거장에 체류 중인 우주비행사의 환영 메시지를 받으시고 무인위성 정비급유 로봇과 소행성 포획시설 등 여러가지 장비를 시찰하시고 위성 로봇 조종도 직접 해보셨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우주강국의 꿈은 오십 년을 관통하는 탄탄한 스토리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Good day. I'm NASA astronaut Scott Kelly, commander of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So, Madam President, welcome to the Goddard Space Flight Center. We hope you enjoy your visit.
That are colored here to show how large they are. Mountains ninety thousand feet tall.
그 한국 국민들도 그 우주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높아서 최근에 나사에서 이제 명왕성 탐사한 거라든가 또 화성에서의 그 물 그 흔적 그 발견한 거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소식을 아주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습니다. 한국은 그 비교적 우주 개발 역사가 짧지만 이천십삼 년도에 나로호 발사 그 성공으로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스페이스 클럽 가입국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축적한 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까지 한국형 발사체를 개발하고 또 그걸로 이제 그 무인 달 탐사를 할 그런 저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laughs>
That's fantastic.
Wow.
Yeah, yes,
Very good.
그래서 그 달 탐사와 관련해서는 이제 한미 간에 이렇게 이 분야에서 협력이 어, 확대되고 있는데, 그 양국이 그 달 탐사 부분뿐 아니라 이렇게 자꾸 협력을 우주 쪽에서도 확대함으로써 우주 탐사의 어떤 능력도 더 향상시키고 또 우주 자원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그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yes.
지금 이렇게 쭉 설명 말씀을 들으면서 느낀 것이 우주 개발을 한다는 게 어느 다른 항성에 간다든가 이런 거 못지않게 그 노력하는 개발하는 과정에서 우주 개발 기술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인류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응용되는 그 기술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 그게 더 <laughs> 매력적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예. 오늘 이렇게 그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그 센터장님과 또 나사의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아까 우주 임무 중에도 그 환영 메시지를 전해준 스콧 켈리 우주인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박.
나사의 그 첫 번째 우주 비행 그 센터로 설립된 이 고다드 센터가 어, 어떻게 보면 그 미국의 우주 개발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고 또 앞으로의 그 우주 개발의 어떤 그, 그 꿈을 그 실현시키는 그런 어떤 심장과 같은 어, 그 곳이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방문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오늘 방문이 또 양국 간의 우주 협력을 한 단계 더욱 강화시키는 그런 그 어, 계기가 되기를 어, 기대합니다.
I also looked at those was